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번 영상에서는 이 5가지를 놓치면 노래를 못하는 것처럼 들릴 수 있다는 것을 알아봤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첫 번째 기억나시나요? 고음을 무조건 크게 지른다 였습니다. 오늘은 그 얘기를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노래 시작부터 세게 부르는 습관, 그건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도입부터 지르면 왜 안 될까요? 많은 분들이 노래를 시작하자마자 감정에 막 몰입해서 큰 소리로 누르듯이 아 하면서 시작하게 됩니다. 그리고 뒷부분으로 갈수록 후렴에서 고음이 주력된 노래일수록 점점 점점 세게 부르기 시작하는데요. 그런데 노래를 이렇게 큰 소리로만 부르게 되면 거기서 벌써 끝나는 겁니다. 도입부인 초반부터 센 소리로 부르게 되면 목에 힘이 과하게 들어가고요. 성대가 과하게 닫히게 됩니다. 그 상태에서 고음까지 억지로 끌고 가려다 보면 노래는 무조건 무너집니다. 노래를 세게 부르면 생기는 문제들이 몇 가지 있는데요. 첫 번째, 소리 컨트롤이 내 맘대로 안 됩니다. 특히 도입 부분에 힘을 다 써버리면 후반부는 지치고 그리고 흔들리게 됩니다. 두 번째, 음정이 정말 많이 불안해지는데요. 고음일수록 미세한 음정 차이가 크게 들리게 됩니다. 그런데 목에 힘을 주고 크게 냅다 지르게 되면 그 고음에서 미묘한 성대 컨트롤이 불가능해집니다. 세 번째, 가장 중요한데요. 듣는 사람이 피곤합니다. 계속 노래를 지르기만 하면 감정의 자연스러운 흐름이 없이 노래가 한 톤으로만 들리게 돼요. 노래를 잘 부르고 싶다면 노래 전체의 기승전결, 다이나믹을 살려주는 게 아주 기본입니다. 그리고 매우 중요합니다. 자, 제 실제 레슨 영상에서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도입 부분을 비교해서 들어보고 또 후렴을 비교해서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차 녹음입니다. 한번 해볼게요. 1, 2, and.
텅 빈 내 맘 이 빈잔 같아 스치는 추억마다 네가 떠올라. 그땐 뭘 몰랐었지. 내가 문제인지 누가 바보인 건지.
네. 자, 도입 부분부터 이렇게 목에 힘을 많이 주고 부르는 순간 듣는 사람과 부르는 사람 모두 이미 피로감을 느낍니다. 이후에 후렴이 어떻게 진행될지 예상이 조금 가시죠? 2차 녹음입니다. 2차 녹음 해볼게요.
네.
텅 빈 내 맘 이 빈잔 같아. 스치는 추억마다 네가 떠올라. 그땐 뭘 몰랐었지. 내가 문제인지 누가 바본 건지.
짧은 티칭이었지만 노래가 처음보다 비교적 안정적으로 들리고요. 듣는 사람도 점점 몰입하게 되겠죠? 이렇게 시작되어서 감정과 소리를 점점 차곡차곡 쌓아가는 방식으로 가면서 뒷부분과 자연스럽게 프레이즈가 연결되도록 노래를 부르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되면 듣는 사람도 훨씬 몰입하게 되겠죠? 이제 후렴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나눴던 서로의 편지도 잊지 못할 그때 그날도 함께 걸었던 골목길 사이로 남긴 둘만의 사인도 아직 그곳에 그 자리에 그대로 거기 남아있 이 기억 속에 다시 falling slowly.
여기까지. 아까 처음 도입부 시작에서부터 목에 힘이 이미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당연히 뒷부분에서도 고음을 버티려고 더 과한 힘을 주게 되겠죠.
함께 나눴던 서로의 편지도 잊지 못할 그때 그날도 함께 걸었던 골목길 사이로 남긴 둘만의 사인도 아직 그곳에 그 자리에 그대로 거기 남아있다면 이 기억 속에 다시 falling slowly.
네, 마찬가지로 처음보다 비교적 자연스러워진 것을 들어볼 수 있었습니다. 목에 무작정 힘을 많이 주고 큰 소리로 지르는 이 습관을 조금만 신경 쓰셔도 생각보다 차이가 납니다. 고음은 큰 소리로 악 지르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것입니다. 목에 힘을 과하게 줘서 짜내는 것이 아니라 호흡과 공명으로 밀어 올리는 느낌입니다. 마치 말을 하듯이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것처럼 노래를 연습하셔야 노래가 진짜 자연스럽고 편안하게 들리게 됩니다. 네, 오늘은 무작정 고음을 큰 소리로만 지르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크게 부른다고 다 잘 부르는 게 아니에요. 노래는 감정과 흐름이 정말 중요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이어서 보컬 팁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